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버튜버를 체급별로 분류한 후 각 체급마다 존재하는 특징 같은 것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 구간은 평균 시청자 10명 미만입니다. 이 구간의 경우에는 방송인보다는 그냥 일반인에 가까운 느낌이죠. 방송 시간은 들쭉날쭉하고 컨텐츠도 거의 랜덤에다가 저챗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아주 가끔씩 볼만한데 게임은 도무지 보기 어려울 정도로 재미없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성과 1대1로 대화를 나누고 싶다, 친목을 다지고 싶다 이런 분들께는 나쁘지 않은 선택지일 수 있죠. 두 번째 구간은 10명 이상 30명 미만입니다. 여기는 상대적으로 방송인 느낌이 나고 저챗도 나름 먹을만한데 마찬가지로 게임만 키면 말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적어지고 텐션도 낮아지는 경향이 있어 곤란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성과 친목을 다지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세 번째 구간은 30명 이상 50명 미만입니다. 여기부터는 누가 봐도 방송인 느낌이 납니다. 단순히 저챗 하는 것만 보면 평청자 세 자릿수 분들과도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여기 구간대도 게임만 들어가면 텐션이 팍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오시로 삼기에는 좀 아쉬운데 만약에 게임 픽이 맞다. 예를 들면 본인이 FPS를 좋아하는데 그 버튜버도 FPS 게임만 주구장창한다. 이러면 정착할 만하죠. 네 번째 구간은 50명 이상 100명 미만입니다. 이제 슬슬 기업체 소속의 버튜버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여기부터는 게임 방송도 그럭저럭 재미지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시는데 애초에 게임을 재미없게 하시는 분들은 50의 벽을 넘지 못하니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겠습니다. 근데 이 구간대에 있는 분들을 볼 때 살짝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 지뢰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상하게 방송도 재미있고 아바타도 예쁘고 방송 경력도 오래됐는데 이 구간에 있다. 한 번 정도는 인방 관련 커뮤니티에 이름을 검색해보는 절차를 밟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문제가 없겠지만 과거에 좀 큰 잘못을 저질렀던 분일 수도 있어요. 다섯 번째 구간은 100명 이상 500명 미만입니다. 여기는 대부분의 방송인 분들에게 꿈같은 구간이고 제가 즐겨보는 구간대이기도 하죠. 이 구간대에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크게 모자라지도 않고 튀지도 않는 육각형 같은 분들이 많으신데 간간히 슈퍼스타의 기질을 보이는 분들도 계셔서 그런 분들 찾는 재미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고인물 분들에게는 통곡의 벽 같은 구간이기도 한데 현재 중견이 된 버튜버 분들도 이 구간대에서 최소 6개월, 길면 1년 이상 횡보하다가 복루도나 자나떼, 콩밥특별시 같은 대형 서버에서 눈도장 찍고 탈출한 경우가 많아요. 예시를 들어보면 달콤레나님, 요롱이님, 디디디용님, 카리님, 아카캉님 등이 있는데 바꿔 말하면 그렇게 방송을 잘하시는 분들도 기회를 못 잡으면 탈출하기가 빡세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구간은 500명 이상 1000명 미만입니다. 여기는 다섯 번째 구간에 있는 분들이 합방 능력에 방송 인맥까지 갖춰졌을 때 도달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대형 서버를 보면 보통 여섯 번째 구간에 있는 분들은 대부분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거나 감초 같은 모습을 보여주곤 하죠. 그거 빼고는 다섯 번째 구간에 있는 분들과 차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 방송만 보면 비슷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구간은 1000명 이상입니다. 여기는 진짜 몇 분 제외하고는 대부분 기업세죠. 만약 개인세인데 평청자 1000명 이상이다. 피지컬이 괴랄하거나 합방을 아주 잘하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